아, 배고파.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어디로 갈까요? 이제 대회장에서요, 웃장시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직 하프 주자라든지 풀코스 주자들 들어오는데요. 식당 가서 <laughs> 배고픕니다. 일단 영양 보충을 해야 되겠습니다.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자, 웃장시장 도착했습니다. 현우 뭐 먹을래? 작년에 먹던 거.
어.
이야, 여기 벌써 시작부터요. 아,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야, 저 따끈한 수육 저 맛있겠는데. 여기는요, 전부 다, 야, 돼지국밥. 작년에 왔던 집을 가겠습니다. 순복식당 여기입니다.
예, 두 분이세요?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순대하고 수육을 한번 맛보겠습니다.
음. 나는 못 하겠어. 형님 옛날에 얘기한 거 아이가?
잠깐만요. 순대 어디네요?
약간
어, 내가 말한 데 거기.
음, 이거 조금 이거만 딱 나와가지고 좀 재밌는데 이렇게 보기 좋네. 음, 저것도 맛있겠다.
오이, 오이 하나 순대 하나.
없는 게 낫다. 중앙식당 아니 아닌데.
국밥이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밥좀 말씀하세요.
국밥이 나왔습니다.
고기 좀 보이게 영상을 찍는데 내 주인한테 영상을 찍는데
아이고, 아, 뜨거워라. 응? 아들은 순대국밥이고요. 저는 모동국밥입니다.
음. 아, 나는 콩나물.
부산에는 이렇게 콩나물을 주지 않는데 여기는 콩나물을 넣습니다. 아, 간이 맞다 이제. 자, 이제 밥을 넣고.
음, 상품이 상품이 보통 한 잔.
아,
음, 갖고 오는 거야.
아.
음. 그냥 그 양념은 솔직히 많이 안 했잖아. 음. 맞아 맞아.
아,
옛날에 그 돌을 지나면 이제 잘 키울 수 있다, 뭐 살아남았, 살아남았다. 근데 요새 돌 전에 죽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 그 의미가 별로 없는.
아, 다 먹었습니다. 아, 땀 봐라. 아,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는요, 단감이고 요거는 대봉감입니다. 시장에서 지역 소비를 했습니다. 저거 사가면 와이프가 또 굉장히 뭘 합니다. 아, 야단 맞습니다. 그래도요, 야, 묵직합니다. 이거 먹으면서 계속 순천 생각을 할 겁니다. 순천 마라톤 추억을 좀 오래 가져가려면 순천에서 지역 소비를 해줘야 됩니다. 아, 식사 잘했습니다. 이제 커피 한잔 하고요. 여기서 순천에서 좀 재밌게 놀다 가야 되는데요. 오늘 장인어른 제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넘어가 봐야 됩니다. 일단 커피 한잔 하고요, 부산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 배불러요. 여기가 순천 중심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다른 조그만 도시들처럼 인적이 없습니다. 요즘 지방이 소멸돼 가는 게 큰 문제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지금 점심시간인데 요 중심가에 사람이 없습니다. 식당에도 사람이 없고 지금 커피숍에도 사람이 없습니다. 야, 큰일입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여기 좀 돌아봐야겠습니다. 큰일입니다. 여기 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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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임대. 이거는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대 상권이라든지 남포동, 서면 다 마찬가지고 지방이 큰일입니다. 여기가 가장 번화한 곳인 것 같은데요. 이야, 사람이 없습니다. 차도 안 다니고요. 제 앞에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중심 상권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큰데 오히려 사람이 없으니까 더 황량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없으면 또 놀러 올 마음이 안 생기죠. 젊은 친구들이. 외지인들 한번 와볼 수가 있는데 와서도 돈 쓸 데가 없으니까 또 그냥 이렇게 지나치는 걸로 끝나죠. 아이고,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면서요, 두 번이나 졸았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천 휴게소인데요. 잠시 눈 좀 붙이고 좀 자야겠습니다. 그러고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아, 피곤해.